어떻게 결말이 날지. 시시한 결말이 아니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방금까지 엄청 재밌는 경기가 한 3, 4경기 있었잖아요. 제발 시작합니다! HJU님은 SDPC. 저건 무슨 build냐고. Back-to-back 1, back-to-back 2, 3 끊겼어요. Back-to-back. 아, 퍼클 놓쳤다고 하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경기가 끝나버려가지고. 어? 왜 멈췄죠? 아, 시작했네요. 어? 이거를 계단 donate를 한다고? Back-to-back 3? Back-to-back 4? 유사 퍼클. 와, 근데 그걸 버텼어요. 둘 다 지금 100, 거의 150에 육박하는 APM? 자, 알바트로스. Back-to-back을 끊지 않고 계속 이으려는 작전인가요? 와, STSE! 저 18 스파이크! 와, 진짜 두 분 다 이제 똑같은 build만 쓰시기 시작하셔서 build 설명은 이제 생략할게요. 만약에 다른 build를 쓰시게 된다면 그때는 build 설명하겠습니다. 저거 제이미노는 일부러 저렇게 둔 건가요? 네, misdrop 맞죠? 네, 3pps. 3pps로 계속 깎고 있는데, 아, 아이미노가 misdrop. 근데 아이미노 misdrop은 커버하기가 쉬운 misdrop 중에 하나라서 꽤 괜찮은 상황인 것 같죠. T-spin 더블, 테트리스, 10 스파이크. T-spin을 만들어야죠. 아이고야, hold miss 같죠? 와, 근데 GYAN님이 PPS가 진짜 압도적으로 높아요. 0.7 차이면은 엄청 큰 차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테트라리그에서 만날 수가 없는 큐긴 한 점수대긴 한데, 만약에 만난다면 저 16 스파이크 이거 죽었죠?
저거 둘 다 뭔 build지? 어쨌든 엄청나네요. Back to back 4, back to back 5, back to back 6, 7, 8, 6, back to back 8까지 잇고 back to back을 포기하셨는데 8까지 이은 것만 해도 대단하거든요? L 저렇게 준 게 이유가 있을까요? 압도적인 실력차 앞에서 굴복하나요? 역전의 각은 보이지 않는 걸까요? 와, TSS하고 double dagger 만드는 저 build 엄청 많이 쓰네요. 이게 진짜 좋아 보입니다, 저거. 와, ZS 방금 donate! 와, 12스파이크 보내고 생명의 위협까지 있었는데, 이제 오, 뭔가 엄청 빨라요. T-spin 더블 back to back 3, back to back 4, back to back 5, 6, 7, 8! 와, 와, 미쳤다. SDPC, SDPC 성공했어요. DPC까지 이어갑니다. T-spin 더블! 아, 막혔어요. 성공했다면 진짜 엄청난 한 방을 먹여줄 수 있었을 텐데 DPC가 이래요. DPC가 항상 만약 성공, 이렇게 너무 리스크가 한 번이라도 데미지를 입으면 실패한다는 리스크가 너무 큰데 성공하면 그 return이 말도 안 되게 커가지고 절대 끊을 수가 없거든요, DPC는. 이렇게 GYA님은 제이미노 misdrop 저거 어떻게 커버하실지. 테트리스로 커버하시네요. 12스파이크. 예, HGU님은 back to back 2까지 이어가셨다가 이제 포기하신 모습입니다. 스파이크가 계속해서 엄청나게 크게 이어나가지고 있거든요. 근데도 서로 죽지 않고 있어요. 서로 100 APM을 호가하는 엄청난 대결입니다. 갑자기 천천히 됐는데 오미노 미스, 저거 misdrop이 아니었다고? STSD였다고 저게? 와, 센터 포와이드? 아, 아쉽다. 재밌는 각이 나올 수 있었는데.
오, 댄님 T-spin 더블. 제 오미노 donate 좋았어요. 걔 센터 포워드 각이 계속 나오긴 한다. 아이미노 저 misdrop이죠? 깎으려고 했는데 회전하면서 hard drop이 됐어. 와, 24 스파이크! 저 더블 dagger 만드는 build 엄청 많이 쓰시네요. 센터 포워드까지 7, 8! 이거는 죽었죠. 근데 두 분 다 이제 build가 센터 포워드? 이거 테트리스까지 이어가면? 8! 아, 저거 테트리스 이어갔으면 엄청난 데미지였거든요? T-spin triple로 테트리스. 오, C스핀! 저 TD attack? 깎아야죠. 저 테트리스 두 번 날릴 수 있어요. 아, 와, STSD! Back-to-back 6! 12 스파이크? 살아요! 이거 삽니다. 이게 굉장히 침착해요. 아, SDPC 대 저건 뭐야, STSD build야? PC 성공. 아, 이렇게 DPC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pass-through 때문에. Pass-through가 퍼클에 진짜 적이라니까? 아, misdrop 아이미노를 놔버렸어요? 11 스파이크, 16 스파이크, S미노 misdrop을 했는데 9스코어 1대9. 아, 2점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 또 SDPC인가요? 저 DPC 아니냐? 왜 DPC를 개막에 쓰는 거야? DPC는 아닌 것 같긴 했어. 와, SDPC 5가방이죠? 또 1점을 따냅니다.
연결 끊겼나요? 아, 연결됐습니다. 연결됐습니다. Mechanical TSD 계속 이어가요. Mechanical 계속 이어요. Back to back 5, back to back, 아! 5에서 끊겼습니다. 테트리스로 가야죠. 테트리스 받고 GYA님은 double dagger 준비합니다. Double dagger. 테트리스 끝! 와! T-spin! 테트리스 T-spin! Imperial Cross 가나요? Imperial Cross까지 나옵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경기예요. 자, GYA님은 1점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 자, 과연 이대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역전의 발판을 계속 쌓아서 만약 끝까지 해봐야죠. 정말 끝까지 진 것 같아도 노력 계속해서 제발 응원할게요. 제발 살 수 있어. 아, 와, 박수가 절로 나오는 경기였어요.